엄마, 국물이 떨어지네?
그렇게 굴면 어떡해?
미안해. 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야, 너 편집해야 할 것 같은데? <laughs> 어휴, 준치가 오늘도 고마워. 안녕하세요, 크무지입니다. <clears throat> 어우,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이제 겨울이야, 겨울. 이제 크리스마스가 한 달도 안 남았죠. 내가 고기가 땡겨가지고, 딱 고기를 시켜 먹으려고 딱 통장 잔고를 봤는데, 딱 3만원이 들어있어가지고. 그래서 고기를 시켰어요. 그래서 오늘은 고기 혼자? 고기 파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다가
조심해, 좀. 귤이다. 귤. 야, 반찬에 귤도 있네. 이렇게 아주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오.
엄마, 국물이 떨어지네?
그렇게 굴면 어떡해?
미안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삼겹살 같아요. 삼겹살, 이게 구워져 왔기 때문에 맛있어 보이네. 9가지 반찬.
먹을 거야 이거?
이게 250g, 250g, 목살 250g, 삼겹살 250g 해가지고 상추도 일단은 배고프니까 있잖아.
네. 응. 감사합니다.
이 카메라는 가리지 마. <laughs> 이번에 목살을 한번. 근데 수저는 어디 갔어? 안 하네. 쌈장 이렇게 해놓고.
양파를 이렇게 놓고 명이나물을 이렇게 놓고 하면, 아, 놓고,
더 줄까요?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려. <laughs> 마지막. 마지막. 진짜 고기는 직접 구워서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먹고, 아, 좀 빨래 좀 돌리지 마요. 좀 이따 돌려요. 그러면 끝날 건데.
지금 돌리면 어떡해. 1분 있으면 끝날 건데.
이거 먹고 끝낼 거야. 크무죠와 친구들, 오늘은 여기까지. 3, 2, 1.